요렇게 설명을 할게요. 작은 호의. 자, 여러분들이 순찰을 다니다 보면은 지역 주민들이 또는 구민들이 커피 한 잔 사줄 수 있잖아요. 그쵸? 아이고, 더운 날씨에 순찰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십니다. 그래서 아메리카노 커피 뭐 요즘에 1,000원도 팔고 1,500원에도 팔잖아요. 그렇죠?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그리고 커피 한 잔을 줬어. 여기에 대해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이 커피 한 잔, 이게 과연 작은 호의냐 아니냐, 이 커피 한 잔도 주지 마라. 자, 커피 한 잔, 뭐 요렇게 설명할까요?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다. 네, 커피 한 잔도 안 된다. 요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여기는 펠트버그가 요게 허용론을 주장하고 금지는 델라트르. 참 이름도 참 중요해요. 예. 요렇게 정리를 해야 돼요. 이 펠트버그는 뭐라고 주장하냐면은, 아니 이 커피 한 잔 받아먹은 경찰관들이 그 정도 구별 못하냐? 커피 한 잔은 작은 호의로 딱 끝내야 되지 뭘 그걸 가지고 뭐 부패까지 가느냐? 경찰을 호도하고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해서 작은 호의에 대해서 커피 한 잔 받아먹은 거에 대해서는 옹호를 하는 옹호론자입니다. 펠트버그는. 그런데 델라트르는 봐, 델라 안 외워지면 델라. 그러니까 이 커피 한 잔을 받아 먹음으로 인해서 그 커피 한 잔이, 자, 중요한 얘기 한번 해볼게요. 요게 형성제라고 그래요. 형성제. 조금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형성제. 우리가 커피 한 잔으로 커피 한 잔을 준 시민과 경찰과의 커피 한 잔이 매개체가 됐잖아요. 그러면 둘 관계가 긍정적으로 형성이 됐잖아요. 그쵸? 이런 걸 형성제라고 그래요. 형성제 이론이라고 그래요. 이해되나요? 형성제. 그래서 이제 커피 한 잔이 이제 이때 이 커피 한 잔은 이꼬르 작은 호의이고 이꼬르 여기는 아직 부패가 아니에요. 이 조심해야 될 거. 왜 시험 문제에서 이런 걸 바꿔치기 한단 말이에요. 부패가 아직 아니에요. 근데 델라트르는 이 커피 한 잔이 나중에 밥도 먹을 것이고 이게 형성이 돼서 긍정적으로 인간관계가 형성이 돼서 나중에 또 술도 한 잔 먹고 노래방도 갈 것이고, 아하, 요럼으로 인해서는 또 형님 동생에서 부정청탁도 하고 거기에다가 비타 500까지도 또 거래가 될 것이다. 음료수 아니에요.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5만원권이에요. 5만원권 비타 500에다 담아서 줄 수도 있을 것이다. 이게 델라트르가 말하는 금지예요. 그러니까 델라트르는, 그러니까 둘 다 사실은 틀렸다고 말할 수 없어요. 그러나 둘 다 맞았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왜냐? 어떤 경찰은 여기 허용론에 해당되는 경찰이 있을 수도 있고, 왜? 자, 커피 한 잔 정도는 딱 받아 먹었는데 그 이상 가려고 그러면, 아, 커피 한 잔은 호의로 제가 받아들이는데 그 이상은 어렵습니다. 딱 정리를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제 커피 한 잔이 형성이 돼서 계속 이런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부패의 늪으로 빠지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델라트르가 주장한 내용이나 펠트버그가 주장한 내용이나 누가 옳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이런 이론들이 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보세요. 작은 커피 한 잔이 결국은 쭉쭉쭉쭉쭉쭉쭉 미끄러져 가지고 비타 500 5만원권까지 미끄러져 버렸어요. 요런 것을 설명한 사람이 누구예요? 셔먼의 미끄러지기 쉬운 경사로 이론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속담이 뭐예요? 바늘도둑이 나중에 소도둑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거 펠트버그 주장으로 하면은 바늘을 도둑질하는 사람은 그냥 바늘도둑이니까 이 그대로 놔둔 거야. 바늘도둑 이상 안 갈 거다. 펠트버그가 주장한 이론이야. 그런데 델라트르라 그러면 야, 이 바늘도둑이 나중에 점점해서 소도둑까지 갈 것이다. 이런 게 미끄러지기 쉬운 경사로 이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델라트르의 이론을 더 공고하게 주장해주는 이론이 셔먼의 미끄러지기 쉬운 경사로 이론. 그러니까 셔먼은 뭐를 세우겠어요? 가설을 세우겠죠. 가설이라면은 뭐예요? 요렇게 되면은 요렇게 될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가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핵심 정리 잘 지금 보시면서 정리하셔야 돼요. 그것만 봐가지고는 이해가 잘 안 갈 거예요. 그럼 가설이 뭐냐면은 세 가지로 크게 봐도 돼요.
전체 사회가설, 그 다음에 구조 원인 가설, 그 다음에 썩은 사과 가설. 요렇게 세 가지로, 물론 이제 작은 호의 가설도 있습니다만은 작은 호의를 베풀므로 인해서 뭐 형성이 되는 것들, 그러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 뭐 작은 호의 가설이 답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만은 대개의 경우 이 세 가지로 이제 문제를 만들어요. 그러면 핵심은 이거예요. 자, 전체 사회를 민으로 보시면 이해가 빨라. 그러니까 여기 핵심은 민이 경찰관을 부패에 빠뜨릴 것이다, 이런 얘기. 민이. 전형적으로 커피 한 잔을 줌으로 인해서 경찰관이 받아먹다가 나중에 부패로 빠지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어느 지역에 이제 그 전부 보직을 받아서 갔는데 그 지역 주민들이 커피 한 잔 줬다가 형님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뭐 도박까지 고도리까지 치고 말이지 폭파까지 하고, 이런 것들이 일종의 전체 사회가설로 설명이 가능하다는 얘기지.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설명이 돼요. 그래서 이 전체 사회가설에서는 미국의 시카고 시민을 대상으로 누가 내린 결론이냐면 윌슨이 내린 결론이다. 요것만 아시면 돼. 요것만. 전체 사회가설. 누가 누구를 부패에 빠뜨릴 것이다? 민이 경찰을 부패에 빠뜨릴 것이다. 자, 그 다음에 구조원인 가설은 조직의 결함을 기준으로 삼아요. 근데 썩은 사과 가설은 개인의 결함을 기준으로 삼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는 누가 주장을 하냐면은 요렇게 외우세요. 니 바로 구조적으로 문제 있는 경찰이야. 이렇게 외우세요. 자, 도움을 한다라면은 니드호퍼, 바커, 로복입니다. 여러분들 요 지금 주장하는 학자들을 바꿔치기 해서 답이 제일 잘 나와요. 예, 요 학자들 잘 알아두세요. 그래서 니 바로 구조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고참 경찰관들이 신참 경찰관들에게 부패를 가리킬 것이다. 부패를. 그러면 신참 경찰은 두 가지 중에 하나 반응을 할 것이다. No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yes 하는 사람이 있을 거다. 바로 이 no가 바로 뭐냐면은 whistle blowing, whistle blowing, whistle blowing, whistle blowing, whistle blowing. 내부 고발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yes, 침묵의 규범이란 얘기예요. 침묵의 규범. 잘 알아두세요. 침묵의 규범. 그러니까 뭘로 나올지 알 수가 없죠. 고참이 신참에게 부패를 가르쳐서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지구대를 갔는데 고참 경사가 신참 순경에게 저 순찰을 다니면서 야, 여기는 다니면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뭐를 해 먹을 수 있다, 또 뭐를 할 수 있다, 이런 가리키는 것들 구조원인 가설로 설명이 되는 겁니다. 누가 주장한 이론? 니 바로. 니 바로 고참이 문제야. 근데 고참이 문제지만은 신참도 문제잖아요. 그걸 안 받아주면은 whistleblower, 내부 고발자. 따라가면은 침묵의 교훈, 침묵하는 거잖아요. 바로 이렇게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썩은 사과 가설은 모집 단계에서, 자, 썩은 사과라는 거 뭐예요? 사과 박스가 있어요. 이렇게 사과들이 있는데 이 중에 썩은 사과가 하나 있어요. 그런데 이 사과 박스가 또 하나 있는데 썩은 사과가 없어요. 여기는 다 온전한 사과예요. 어느 사과 박스가 먼저 썩겠어요? 썩은 사과가 있는 사과 박스가 먼저 썩겠죠. 이러한 썩은 사과 하나를 도려내면은 경찰 조직은 부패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가설이 썩은 사과 가설이에요. 썩은 사과만 도려내자. 그러면 썩은 사과만 도려내자 그러면은 그 개인 문제 있는 사람만 모집 단계에서 도려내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모집 단계에서 이 썩은 사과를 도려내기 위해서 두는 제도가 뭐 시험도 보고 체력장도 보지만은 더더욱 인성검사, 뭐 적성검사 그것도 부족하니까 시험제도의 맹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중앙경찰학교에서 뭐 8개월 동안 교육도 받습니다만은 그 시험제도의 맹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하는 제도가 뭐 있어요? 15임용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썩은 사과를 도려내기 위한 하나의 제도들입니다. 이렇게 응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설명한 이 설명 내용 이상 벗어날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형성제 이론까지 설명을 드렸고 여기 작은 호의 가설도 구두상으로 말씀을 드렸고, 자, 요정까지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